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겨울철 제철 해산물 꼬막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꼬막의 특징과 영양성분. 꼬막은 조개류의 일종으로 겨울철에 제철을 맞이합니다. 꼬막에는 단백질, 아미노산, 타우린, 비타민 비원, 비투, 비식스, 칼슘, 철분, 아연 등 다양한 영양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꼬막에는 타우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간 건강에 좋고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꼬막의 효능. 간 건강 개선. 꼬막의 풍부한 타우린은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하고 지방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숙취 해소. 꼬막의 타우린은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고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피로 해소. 꼬막에는 아미노산과 비타민 비원, 비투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면역력 강화. 꼬막에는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 개선. 꼬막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뼈 건강 개선. 꼬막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미용. 꼬막에는 아연과 비타민 비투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 혈압 조절. 꼬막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뇌 기능 향상. 꼬막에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심혈관 건강 개선. 꼬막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꼬막 섭취 시 주의사항. 꼬막에는 단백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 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꼬막에는 퓨린이 함유되어 있어 통풍 환자는 과다 섭취 시 통풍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꼬막은 조개류이기 때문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꼬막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